초콜릿. 아, 생일, 생일. 해찬 씨, 연락하셨어요? 연락하셨어요?
갈 거예요. 오른쪽으로 오실게요.
여기 조심.
어, 죄송해요. 어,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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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갈게요. 잠시만요.
앞에 나오세요. 저희 이제 들어갈게요. 실례할게요. 들어갈게요.
도영 씨, 도영 씨가 다 준비하신 거예요?
아니 아니.
<laughs> 아까 나는 아, 아 진짜요?
상의해서. 회의를 거쳐.
어.
또 이렇게 네 번째 투어가 시작되네요. <laughs> 파이팅 하세요.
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
다시도요. 파이팅 하세요. 해찬 씨가 아까 그거 쓰신 거예요?
네.
해찬 씨가 쓰신 거예요, 아까?
네네네.
오.
네,
또 네 번째 투어를 파이팅 하세요.
동호아.
도영 씨.
자, 우리 이제 들어가야 돼요. 자, 나오세요.
조심히 다녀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또, 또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다녀오세요. 정우 씨, 파이팅 하세요. 마크 씨, 파이팅. 정우 씨. 안녕히 가세요.